자, 뛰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자, 볼은 2루 투입. 2루, 2루에서
공을 놓쳤습니다. 공에, 예, 지금은 이유찬 선수에게 공이 맞은 것 같은데요.
예. 괜찮나요, 이유찬 선수?
아, 지금 네, 맞아요.
아하, 발에 걸렸네요.
지금
예.
왼발 스파이크 쪽에 지금 왼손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착용.
비디오 판독이 지금 NC에서 지금 요청을 했거든요.
예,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주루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아웃 판정을 받았어요. 결국에는 이제 발에 걸리면서 손이 베이스를 닿지 않았다는 지금 판정을 내렸을까요? 이승엽 감독이 항의를 하는데요.
자, 이게 이제 주루 방해에 대해서는 비디오 판독 대상이 아니거든요.
예.
하지만 지금 아웃 세이프는 비디오 판독 대상이 된단 말이죠. 글쎄요. 지금 판정이 과연 이게 이승엽 감독의 항의는 그겁니다. 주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었다. 그리고 김주원 선수의 왼발 무릎이 막고 있었다.
막고 있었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베이스를 점유하고 있었다.
예, 네, 맞아요. 근데 홈에서도 충돌 방지를 위해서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는 공간을 확보를 해주잖아요.
예.
하지만 그 공간을 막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다 주루 방해로 인정을 하거든요.
그렇죠. 바뀌었죠.
맞아요. 분명하게 이 부분은 심판위원들이 한번 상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초구 승부수 때렸어요. 한번 빠져나갑니다. 네, 3루수를 봤습니다. 나카체쿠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만들어줍니다.
네, 역시 허경민 선수네요.
경기 끝.